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는 서울 외곽을 순환하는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보다 훨씬 더 큰 원형을 그립니다. 김포와 파주, 양주, 포천을 지나 남양주와 양평, 이천, 오산을 거쳐 화성과 안산, 인천까지 무려 이백육십 킬로미터를 연결합니다. 워낙 큰 사업인 만큼 개통은 크게 열네 개로 나눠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열 개 노선은 차례대로 연결됐고 앞으로 개통이 남은 구간은 네 곳입니다. 올해 말 개통 예정 구간은 파주 양주 구간입니다. 파주 양주 고속도로는 파주 부곡리에서 양주시 회암동까지 이십사 점 칠오 킬로미터를 왕복 사 차로로 연결하는 노선입니다. 이 노선이 뚫리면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경기 북부 네 개 구간 가운데 세 곳이 개통되는 셈입니다. 경기 북부 백이 점 사삼 킬로미터 가운데 칠십칠 킬로미터가 하나로 연결돼 경기 북부 교통 여건이 대폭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어 서쪽으로 경기 북부 마지막 구간인 파주에서 김포를 잇는 노선이 뚫립니다. 김포 파주 고속도로는 김포시 양촌읍 흥신리부터 파주시 파주 부곡리까지 이십오 점 사오 킬로미터 노선입니다. 특히 이 구간에는 한강 밑을 뚫고 지나가는 하저터널이 뚫립니다. 한강을 가로지르는 이 점 구팔 킬로미터가 하저 도로 터널 구간으로 파주와 김포를 빠르게 이어줍니다. 그동안 김포에서 파주까지 가려면 일산대교를 이용해 사십 분 정도 걸렸지만 이천이십육 년 말 김포 파주 구간이 개통하면 사 분으로 크게 단축됩니다. 그동안 한강 밑을 관통하는 철도용 터널은 있었지만 티비엠 공법으로 하저를 관통하는 국내 최초의 도로터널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어 남양평에서 이천 구간 십구 킬로미터도 이천이십육 년 개통이 예정돼 있습니다. 중부고속도로 곤지암 분기점에서 중부내륙고속도로 남양평 분기점까지 연결되는 구간입니다. 교통 혼잡을 겪는 서울을 통과하지 않고 곧바로 경기 남부와 인천, 지방까지 갈 수 있어 지역 발전에 큰 역할을 할 전망입니다. 마지막 개통 예정 구간은 인천에서 안산 구간입니다. 인천에서 안산 구간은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전체 노선 가운데 유일하게 미착공 구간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기획재정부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한 후 전략환경영향평가 초안 협의 과정에서 갯벌 관통을 반대하는 일부 주민 반발이 극심해 초안 절차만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수도권 대순환선의 유일한 단절 구간으로 이천이십구 년 준공을 위해서는 빠른 사업 추진이 필요해 보입니다. 총 길이만 이백육십 킬로미터가 넘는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서울을 통과하지 않고 경기도 북부와 남부, 인천을 순환하는 거대한 연결망 구축으로 수도권 일대 운전자 교통 편의는 물론 물류의 원활한 이동이 기대됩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국토개발 소식. 지금까지 제이 수도권 순환고속도로 개통 예정 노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